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들이 아버지의 자비를 구하오니 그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사랑과 용서를 배우고 진리와 희망을 찾으며 서로 위로하며 은혜와 기쁨을 나누는 아름답고 보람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있으면서 이미 하늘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하옵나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걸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인생의 설계와 최고의 가치 그리고 삶의 의미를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길, 거짓과 욕망이 가득 찬 길로 빠지지 않으며 길과 진리 되시며 참 생명이 되시는 그 길을 가게 하옵소서. 주님은 살아계시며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가난한 자의 친구요 죽은 자의 소망이십니다. 그 반석에서 우리가 든든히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되었으니 그 흔적과 표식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바르고 옳은 인생관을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야 되겠사오니 한없이 자신을 낮추며 버리며 죽기까지 말씀에 순종한 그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실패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내려주시고 갇힌 자와 실망한 자, 죽음의 공포에 떠는 자들에게 한없는 생수를 부어 주옵소서. 거룩함을 구하는 심령들에게 거룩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충만하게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보는 것으로 판단치 않고 듣는 것으로 정죄치 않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의 충만한 사랑과 위로와 응답을 받을 만한 자격과 인격을 갖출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옵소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오셔서 정결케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 새로운 은혜와 평강과 소망과 즐거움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역경과 시험이 닥칠 때에도 믿음으로써 승리하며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굳세고 담대한 믿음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나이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저희들이 새롭게 다짐하고 결심하는 십이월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저희들 위에 임하시옵소서. 예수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